유튜부부 신상훈입니다.
신혜경.
저희는 지금 약손 건강센터에 나와 있는데요. 저희 집사람이 매주 한 번씩 이곳에 와서 오카리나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처음으로 한번 이곳을 방문하게 됐는데요. 오늘 무슨 날인가 봐요.
특별하게 추석 잔치를 하는 날입니다.
그리고 Happy birthday라고 써 있는 거 보니까 생일 잔치도 같이 하나 봐요.
서비스를 굉장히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오늘 맛있는 음식이 있다고 해서 이 데이케어 센터에 제가 처음으로 와봤는데, 미국에 우리가 90년도에 왔잖아.
그렇죠.
난 여기 처음 가봤다. 이런 데이케어 센터에.
<laughs> 저도 처음이죠.
언젠가 우리는 매일 살아야 되겠지만 그래도 처음 가봐서 아내가 어떻게 생겼는지 구경을 했어요.
아직은.
어휴, 양복을 그냥 입으신 신사분이 갑자기 나타나서 깜짝 놀랐어.
네. 이날은 패션쇼도 있었기 때문에 한껏 꾸미고 온 것도 있고요. 또 그 고국의 추석을 생각해서 다들 특별한 날이기 때문에 멋을 부리고 오셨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가니까 운동기구들도 있고
그다음에 안쪽으로 가면 이렇게 쭉 안쪽으로 가면 이제 클래스가 많아요. 그래서 배울 수 있는 룸들이 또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퍼팅 연습도 할 수 있고 TV도 볼 수 있고. 난 이게 좋더라고. 안마기. 이거 돈 넣어야 되나?
여기는 다 프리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anytime 가서 쉴 수 있게. 그러니까 클래스에 가서 배울 수도 있고요. 또 쉬고 싶으신 분은.
요런 식으로 방으로 돼 있네요.
그러니까 네, 그렇습니다.
여기서 이제 수업이 있나 보지?
뭐 소고도 있고 색소폰도 있고 오카리나도 있고요. 그다음에 난타도 있고 합창도 있고요. 또 피아노도 있고 아무튼 뭐 라인 댄스도 있고 체조도 있고 클래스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내가 이용하지 않는 탁구대도 있고.
아,
내가 옛날에 탁구 잘 쳤다?
탁구도.
아, 탁구로 단련된 몸매입니다. 사실 뻥이야. 탁구를 하다 보니까 너무 공주스로 다니기 바빠서 포기했어. 근데 이건 재밌더라고, 이거. 자기 이거 그 아케이드 센터 같은 데 가면 돈 내고 해야 되잖아. 근데 여긴 공짜야, 공짜.
그러니까 충분히 쉬고 충분히 즐길 수 있게끔 시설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트레드밀도 있고 자전거도 있고, 네, 발 마사지기가 있습니다.
발 마사지기
우리 집에도 발 마사지기 있다?
어디?
나한테 이렇게 돈만 넣어주면 <laughs> 내가 언제든지 발 마사지 해줄게. 자, 이날 행사가 아주 다채롭게 있었는데요. 제일 먼저 농악대로 시작을 했습니다.
원래 이 농악대는 누가 제일 잘해야 되는지 알아?
몰라.
앞에 이 꽹과리 들고 계신 분 있잖아.
아, 맨 앞에.
저분이 박자를 잘 맞춰야 되는 거야. 근데 내가 볼 때 저분은 한국에 계실 때 뭔가 좀 하셨던 분이야.
아,
예사롭지가 않아. 두드리는 이 리듬감이나 이 박자감이 장난이 아니야. 그리고 요건 뭐라고 그러죠? 요 북은? 작은 북?
소고?
그렇지. 요게 소고야, 소고. 우리 초등학교 때 소고 춤췄는데. 봐봐. 아, 이분이 그냥
아, 이 꽹과리 하시는 분.
굉장히 잘하시더라고. 그리고 저기 지금 왔다 갔다 뛰어다니시는 분은 누구야?
저분은 무용, 그러니까 국악을 전공하신 분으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난타하고 뭐 그다음에 이거 농악대 원장님이시죠.
이분은 마가렛 김 원장님이십니다.
아우, 저날 저 원장님이 입으신 한복이 엄청 인기였어요.
똑같은 게 아니라 얼굴도 닮았는데요?
그래요.
예, 네, 저 신혜경 남편이에요.
그러시구나.
예.
참 좋은 만한 아내를 만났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아틀란타 명물이에요.
아유, 정말요?
아틀란타 명물. 예, 아틀란타 저 연합교회 나가거든요.
아, 아틀란타 고물은 아니고. 예.
연합교회 나가거든요.
네.
연합교회 나가는데 아틀란타 보물.
아, 예. 감사합니다.
너무 저런 분이 아틀란타에 살고 있다는 게 너무 우리가 행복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고, 좋은 아내를 맞이하셨네요. 건강하시고.
예. 자기가 왜 나와?
그래서 일부러, 그래서 여기 참가하기 위해서 저는 팀버거를 안 입고 제 거를 입고 나온 거예요.
나는 추석이라고 그래서 한복 패션쇼만 하는 줄 알았더니 그 양복으로 이렇게 멋지게 차려입으신 분도 계시고, 난 이분이 아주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
네. 패션쇼입니다. 패션쇼. 아니, 왜 안 나가세요?
인터뷰 좀 하겠습니다.
왜 안 나가세요?
아,
에? 아니, 내가 볼 땐 1등인데. 응? 내가 볼 땐 1등인데. 제일 이쁘신데. 응? 아, 진짜로. 제일 이쁘신데. 저기 내 마누라만 없으면 어떻게 좀 프로포즈 해보고 싶은데. 처녀 때 많은 남자 울리셨죠?
네, 네, 네.
<laughs>
그랬어요. 네.
아, 정말 농담이 아니고 아름다우세요.
정말, 정말, 정말 그랬어요.
정말. 오. 제가 사실 방송국 일을 해서 미인은 알아봅니다. 딱 보니까.
메이킹 했어요.
예?
메이킹 했다고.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쭉 보는데 빛은 여기서 번쩍하는데
학교.
메이킹도 하셨던 분이셔. 이렇게 보면 다 멋지시고 또 미인이신 분이 많더라고요.
그렇죠. 왕년에 한가닥들 하셨던 분들. 네, 그래서 이제 번호를 붙여서 패션쇼를 했는데 아무래도 한복쇼에 더 가깝긴 했죠.
지금 번호표를 붙이고 있는 거는 나중에 그 심사를 해가지고 상을 주는 거죠.
네. 네, 심사는 지금 앉아 계신 학생들이 직접 하는 거예요.
자기는 몇 표 나왔어?
확인을 안 해봤는데. <laughs>
야, 남자분이 한 11분밖에 안 계시더라고. 여자분이 또 오래 살아서 그렇지, 여자가. 그치?
그런가?
왜 여자들이 남자보다 오래 사는지 알아?
몰라.
그 남자들이 일찍 죽는 이유는 그 여자랑 결혼해서 그렇대.
오늘 어떤 날이에요?
오늘 우리 한국의 고유의 명절 추석날입니다.
네, 여긴 어디죠?
여기는 약속 복지센터예요.
다른 곳보다 우리 약손에 우리 어르신들이 오셔야 되는 이유는 뭘까요?
여긴 사랑이 넘치는 곳이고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여러분들이 계세요.
감사합니다.
이곳에 계신 학생분들이 배운 그 클래스에서 배운 거를 이제 이런 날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유 소고춤 그 클래스도 엄청 많네요. 학생들이.
나이가 들수록 이렇게 음악을 하는 거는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럼요.
아유, 요 아이는 너무 귀엽더라고요.
너무 귀여워. 저쪽 그 중국분 손녀딸인가 봐. 이분은 이제 뉴욕에서 오신 지 얼마 안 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또 중창단도 상당한 실력을 갖고 있더라고요.
가운데 계신 분은 마가렛 원장님이시네?
<laughs> 원장님.
제가 듣기로 저분도 음악을 하셨다고 그러는데.
그렇죠. 우리 원장님도 성악을 전공하신 분이죠.
네, 우리 어르신들은 뒤에서 보면 구분이 안 갑니다. 헤어스타일이 거의 비슷해요.
거의 그러니까 뭐 성가대에서도 활동하시고 또 젊었을 때부터 노래를 좋아하셨던 분도 있고 그래서 그런지 중창단이 상당한 실력을 갖고 있었어요.
우리가 잘 아는 분이 계시네.
네. 이분들은 worship 댄스, 또 우리 저 권사님은 찬양도 많이 하러 다니시죠?
스트레스 풀리는데 딱 좋은 그런 <laughs> 과목입니다.
네.
난타! 막 두드려 제끼면 그 스트레스가 풀릴 것 같아요. 근데 듣는 사람은 오히려 스트레스가 쌓일 수 있습니다. 잘하는 난타는 듣기 좋은데 말이죠. 근데 잘하시네.
잘하시더라고요.
이 사람은 이거 뭐 하고 있죠? 뭐 하는 거예요, 이 사람? 한복이 깜짝 놀라게 예쁘요.
아, 어떻게 90연세인데도 저렇게 글씨를.
이건 누가 써주신 거야?
아니, 여기 계신 어떤 어르신이 몸도 불편하신데 이거를 지팡이를 짚고 굳이 저한테 전해주고 가셨어요. 그러니까 아마 말씀도 어눌하게 하시니까 저한테 이렇게 글씨로 마음을 전해주셨어요.
이분 성함은 김건치 님이신데 이가 아주 튼튼하셔서 색소폰도 잘 부시나 봐.
저분이 지금 90세이십니다.
90?
90세, 90세.
와,
저렇게 불 수 있다는 건 대단하십니다.
나는 90에 심장호흡기만 불 것 같아. 어우, 이분도 노래 잘하시더라고요.
아, 이분은 뭐 재주가 너무 많습니다. 지금 약손의 브레인이죠, 브레인. 이분들은 지금 클래스 한 지가 한 달밖에 안 되신 분들이세요.
추석날 이 노래를 들으면 고향 생각이 더 날 거예요.
근데 지금, 예, 그래서 눈물을 훔치시는 분도 있고,
저기 계신 분이 목사님이신데 항상 오카리나 그 공연이 있을 때마다 와서 아주 예쁜 사진을 찍어주고 계시죠.
그렇죠. 항상 좋은 사진 너무 많이 잘 찍어주시죠.
네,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근데 이렇게 예쁜 사진을 찍어주시는데 목사님한테 좀 사례 좀 드려요?
목사님이라서 안 받으신다고 그러시죠. 본인이 즐거워서 하시는 일이라고 받지는 않으시죠.
한인 행사에 많이 다니시더라고요. 마라톤도 항상 가서 찍어주시고.
그러니까 봉사할 수 있는 자리는 좀 많이 다니세요.
여기 어떤 분이 다음에 90 생신이신데 얼마 주면 와서 찍느냐 이렇게 <laughs> 여쭤보더라고요, 목사님한테. 근데 목사님이 아유 그냥 무료 봉사해드릴게요. 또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90생일에도 아마 가실 거예요.
근데 왜 이날 연주는 안 하셨어요? 지휘만 하셨네?
아유, 학생들이 충분히 잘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하셔도 좋죠. 이 라인 댄스가 또 어르신들 건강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우리 오카리나 선생님께서도 라인 댄스 좋아하시죠?
저는 그렇죠. 라인 댄스 따로 가르치고 있기도 하죠.
근데 라인 댄스가 정말 건강에 좋아요?
좋아요. 땀을 많이 흘리고 글쎄 걸어서 저렇게 땀 안 흘릴 것 같은데요.
1시간 수업을 할 때 계속 이렇게 움직여요?
라인 댄스는 그렇죠. 1시간 내내 움직일 수 있죠.
그러니까 1시간 동안 걸으라고 그래도 힘든데 계속 운동하는 거잖아요, 이게 사실은.
음악이 있기 때문에 계속 움직일 수가 있는 거죠.
이 복지센터라는 곳이 참 재밌네요. 난 처음 가봤고 처음 보는 그런 모습인데 하루 왼종일, 아 왼종일인가? 몇 시에서 몇 시까지예요?
아침 8시 반부터 2시까지 모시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네. 아침, 점심 다 제공해 드리고 음식도 맛있다고 그러셔요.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클래스를 할 수 있죠. 또 맛있는 음식 주죠. 그러니까 집에서 있으면 지루하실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는 친구들하고 같이 어울릴 수 있으니까 참 좋은 거죠.
특히 여성분이 많아서 난 좋아요. <laughs> 여기 이렇게 많은 여성분들이 이렇게 춤추는 모습 보니까 나도 저 가운데 껴서 좀 춤 좀 추고 싶네요. 그런데 이날 이렇게 생일 파티를 보고서 내가 깜짝 놀란 게 뭔지 알아요? 여기 앉아 계신 저 그 어르신 있죠? 요 여성분.
예.
난 연세가 얼마라고 여쭤보다가 깜짝 놀랐어요. 몇인지 알아?
몰라.
어르신은 그럼 몇 세 되시는 거예요? 87. 어머님은? 90. 90.
90.
어머님은?
이분이야, 이분.
아,
77.
이번에 90 그 생일 하신다는 분.
저분이라고?
이분이야, 이분. 와.
또 매번 생일 잔치는 또 굉장히 또 다 특별하게 해주시더라고요.
매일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불려진다는 노래 Happy Birthday to You. 그 노래가 오늘 이곳 약손에서도 불려지고 있습니다. 애틀란타에 많은 복지센터들이 있는데 이 약손에 계신 분들은 그냥 잠깐의 제 경험으로도 굉장히 친절하고 굉장히 진실되게 이렇게 어르신께 봉사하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어르신들을 사랑으로 모시고 또 일단 클래스가 맞는 걸로 유명합니다.
그렇지. 배울 게 많다는 거는 두뇌 활동에도 좋잖아. 그러면 우리 치매도 예방할 수 있고.
그렇죠.
자기나 나나 요즘 제일 문제가 하루에 한 가지 이상씩 꼭꼭 까먹잖아.
그렇죠.
자기는 요즘 너무 많이 까먹어. 뭘 제일 많이 까먹는지 알아?
건망증이 늘었지.
뭘 제일 많이 까먹는지 알아? 어? 사탕. 사탕 좀 그만 먹어! 너무 많이 먹어, 사탕을. 아유, 축하드립니다. 그냥 순간순간 지루할 틈이 없어요. 그냥 뭐 노래방처럼 나와서 노래들 하시고.
네.
근데 나는 이 원장님도 인상적이더라고. 매 순간순간 계속 이렇게 놀아드리더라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어르신들을 항상 진심으로 대하고 사랑으로 대하십니다.
꽹과리만 잘 치시는 줄 알았더니 노래도 잘하시고 인기도 많으실 것 같아.
노래도 잘하시고.
<laughs> 여기 어머니들 속에서 인기 많으실 것 같아. 아유, 멋쟁이들이시.
이분도 노래 잘하시더라고요.
자, 드디어 기다리던 시간. 정성스럽게 저 밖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음식을 준비하신 그 결과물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나 깜짝 놀랐어.
이날 되게 푸짐했죠.
우리 집보다 훨씬 잘 먹어. 우린 지금 일식 일찬이잖아. 라면 하나 김치 하나.
아니, 앉아 계신 분부터.
그리고 또 이걸 정성스럽게 다 이렇게 또 배식해 주시더라고. 가만히 앉아있으면 먹을 수 있게.
뭘 제일 좋아하세요?
모르겠어요.
아, 오늘 생일이라 미역국이 나온 거네요.
네.
미역국도 맛있고 LA 갈비도 맛있네요.
네. 아, 우리 이 어머님은 방송을 타보셨나 봐.
야, 처음인데요?
인터뷰가 자동이야.
처음인데요. 그 정도는 알고 있죠.
<laughs> 다 여기 계신 분들 세련되셨어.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양이 많아서 저희는 두 사람이 하나만 먹었습니다.
양이 많지 않아.
잘했지?
그랬죠. 둘이 하나 먹어도 충분할 정도.
웬일이야, 저희. 아니, 글씨를 너무 잘 쓰시는 거예요.
저분 우리 교회 나오셨는데.
그래요? 저분이세요. 저분 와이프가 요번에 금요일 날 생신이세요.
이렇게 약손에서 저희들도 즐겁게 시간을 보내고 왔습니다. 만수무강하세요. 건강하시고요.